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극적인 맛 시미땔입니다. 오늘은 조금 신박한 느낌의 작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나고미가 촬영한 좀비 컨셉의 작품인데요. 이 세상 야동이 아닌 것 같아. 순둥순둥한 외모로 나름 매니아층이 두텁다고 할 수 있는 여배우가 연기력을 불태운 작품으로 상당히 매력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작품에서는 나고미의 개인기라 할 수 있는 아헤가오라는 표정까지 선보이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쏠쏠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토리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 여배우가 남자를 잡아먹는 좀비로 변해버리게 되고 예쁜 여자 좀비가 있다는 소문을 듣게 된 가능충들이 좀비면 어때? 난 가능. 좀비와 한판하려는 목적으로 여배우를 찾아오게 되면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스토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제정신인가? 자, 그럼 바로 자세한 영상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남자친구와 함께 즐거운 데이트를 하고 있는 오늘의 여배우 나고미가 나옵니다. 두 사람은 함께 방에서 한판 뜨기도 하는 사랑스러운 연인의 모습을 연출하기까지 하는데요. 여기까지는 참 평범한 일반적인 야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나고미가 남자친구의 집으로 깜짝 방문을 하게 되고 그만 못 볼 꼴을 봐버리게 됩니다. 바로 자신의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와 함께 방 안에서 뒹굴고 있는 모습인데 부들부들. 그 모습을 본 여배우는 엄청난 부들부들을 하게 되고 자기야 잘못했어. 남자친구가 잘못했다면서 싹싹 빌기 시작하지만 부들부들. 이미 풀분노한 여배우가 남자친구의 무기를 싹둑 잘라내버리는 어머 세상에 말도 못하게 잔인한 복수를 해버리게 됩니다. 남자의 입장에서 참 무시무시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차라리 죽는 게 낫지. 그리고 나서 기절해버린 남자친구를 방 안에 묶어놓더니 바로 그 옆에서 남자친구에게서 잘라낸 무기를 마치 장난감을 이용하듯 자신의 중요 부위에 집어넣으며 부들부들 즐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이건 좀. 그 순간 여배우의 눈이 이상해지더니 결국 좀비로 변해버리는 충격적인 장면이 연출됩니다. 그렇게 영상은 다음 파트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번 장면에서는 건장한 남자 두 명이 예쁜 여자 좀비인 나고미를 만나기 위해 폐가 앞을 서성이고 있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남자들 앞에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나고미가 등장하더니 집 안으로 들어오라는 손짓을 하게 되고 자신을 따라 집에 들어온 이 남자들을 상대로 굉장한 서비스를 해주기 시작합니다. 상당히 자극적이며 맛있게 건드리는 모습인데 남자들은 아주 좋았겠지만 그 대가는 참혹했습니다. 여자 좀비 나고미가 서비스가 끝나자마자 남자들의 무기를 잘라내버렸네요. 이렇게 무서운 야동이 있다니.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다음 장면에서는 남녀 연인 한 쌍이 폐가를 방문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한 쌍의 연인도 나고미에 의해 참교육을 당해버리게 됩니다. 우선 여배우가 다른 남성들에게서 잘라낸 무기를 활용하여 여자를 홍콩으로 보내버리고요. 혼자 남은 남자친구에게는 아주 진한 서비스를 해주기 시작하는데 어머 세상에, 이번 남자는 지난 남자들과는 다르게 순순히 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우선 가지고 있는 무기가 굉장히 훌륭한 크기였고 식성도 굉장했던 것인지 뭐?
좀비라고? 난 쌉 가능. 예쁘기만 하다면 좀비건 사람이건 상관하지 않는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렇게 나고미는 이 남자의 훌륭한 기술에 차근차근 당하기 시작하는데 그 강력한 공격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더니 결국 특유의 개인기인 아헤가오까지 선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스바라시! 거기에 이 남자가 좀비에게 당해버린 여자친구의 복수를 하는 것인지 아주 거칠게 나고미를 공격하는 모습인데 머리채도 붙잡고 쉴 새 없이 푹푹 해대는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네요. 결국 나고미는 이 남자의 연속 공격을 받고 다시 인간이 된 것인지 눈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고 나름 해피엔딩으로 영상이 종료되게 됩니다. 참 신선하면서도 재밌는 컨셉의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오피의 2대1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